운이 좋아질 때 생기는 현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기회가 계속 생김. 운이 좋아지면 예상치 못했던 좋은 기회들이 연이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좋은 인연을 만난다거나 원하는 일자리를 얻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나 사업 제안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이 순조롭게 풀림. 원래는 어렵거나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았던 일들이 쉽게 해결되거나 빠르게 성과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모든 것이 순탄하게 진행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직감이 잘 맞음. 운이 좋을 때는 자신이 결정한 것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감적으로 선택한 방향이나 결정을 통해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으며 중요한 순간에 맞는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주변 사람들의 호의와 지지. 운이 좋을 때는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거나 호의를 베푸는 일이 많아집니다. 자연스럽게 주변의 좋은 사람들과 관계가 형성되거나 발전하게 되고 사회적 관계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과 컨디션이 좋아짐. 운이 좋을 때는 몸 상태와 에너지가 좋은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일상에서 피곤함을 덜 느끼고 활력이 넘치며 마음도 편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건강 상태가 다른 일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연속된 작은 행운. 작은 행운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것도 운이 좋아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통체증을 피하거나 우연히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거나 잃어버린 물건을 쉽게 찾는 일이 자주 생긴다면 운이 좋아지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정리와 변화. 운이 좋아지기 전에 기존의 관계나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거나 떨어져 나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망스럽거나 감정적으로 복잡해질 수 있지만 나중에 보면 새로운 기회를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낡은 것이 정리되며 새로운 것이 들어설 자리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우연히 듣는 조언이 맞아떨어짐. 특정 상황에서 주위 사람들이 건네는 말이나 우연히 보게 된 문구가 인생에 결정적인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카페에서 들은 이야기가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짓는 힌트가 되거나 책에서 본 한 문장이 마치 지금 상황에 맞춘 메시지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잦아집니다. 꿈을 통해 힌트를 받음. 어떤 사람들은 운이 좋아질 때 꿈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받기도 합니다. 직관적인 꿈이나 자신이 원하는 일과 관련된 비전을 꿈에서 보게 되는 경우도 있고 해결이 필요한 문제에 대한 힌트를 꿈속에서 얻기도 합니다. 시간이 갑자기 여유로워짐. 특정 계획이나 만남이 갑자기 취소되거나 예상보다 시간이 여유로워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쉽거나 계획이 틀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시간 동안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거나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 등 뜻밖의 이익을 얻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새로 운과 관련된 변화가 찾아올 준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소한 일에서 기분이 좋아짐. 아주 작은 것에서도 즐거움을 느끼기 시작하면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지나치던 풍경이 아름답게 느껴지거나 사소한 농담에 크게 웃게 되는 등 작은 일에서 기분이 나아지는 순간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런 미묘한 기분 변화가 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에너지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관심 분야가 확장됨. 평소에는 흥미를 두지 않던 새로운 분야나 활동에 호기심을 느끼고 스스로 시도하게 되는 현상도 운이 좋아질 때 종종 나타납니다. 이 새로운 관심사가 나중에 큰 기회로 연결되거나 자신에게 놀라운 영감을 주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미묘한 현상들은 때로는 일상에서 지나치기 쉽지만 자신의 변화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운의 흐름과 직결된 작은 신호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